평점이 4.92에 리뷰가 10,000개가 넘는 의자라고? 클라우드백 마이사이즈체어 살까 말까? 사실 저는 이런 사무용 의자만 썼었는데요. 자세는 좋지만 오래 앉아서 게임하거나 작업하기엔 집중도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몸에 딱 맞는 마이사이즈 체어로 바꿨습니다. 딱 보기에도 푹신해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앉아보니 와, 진짜 편하긴 하네. 온몸을 감싸는 푹신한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의자의 구조를 좀 보면 방석 부분은 푹신한 라텍스로 돼 있어 오래 앉아도 엉덩이가 배기지 않고 요추 쿠션이 허리를 잡아주니까 허리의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날개처럼 생긴 부분은 윙 쿠션인데 어깨 곡선을 따라 만들어져서 어깨를 딱 잡아주니 어깨가 말리지 않게 해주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헤드 쿠션은 그냥 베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장시간 앉아있다가 피곤할 때 머리를 대면 진짜 잠이 솔솔 옵니다. 확실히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게이밍 의자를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보통 가죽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덥고 특히 살이 닿는 부분은 땀이 많이 차잖아요. 마이사이즈 체어는 그런 문제점을 아예 없앴더라고요. 보시면 의자 전체가 메쉬 소재로 돼 있어 통풍이 정말 잘 됐습니다. 이것만 해결돼도 게이밍 의자의 단점을 전부 없앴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그리고 팔패드 쪽을 보시면 일반 의자는 딱딱하고 낮아서 팔을 대기가 힘들었는데 이 의자는 팔패드를 넓게 만들어서 팔을 안전하게 받쳐주고 딱딱한 재질이 아닌 푹신한 솜을 넣어 편안했고 높낮이 조절 기능도 넣어서 오래 앉아 게임을 해도 팔에 부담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 이제 의자 밑을 보시면 의자를 조절하는 총 3가지 장치가 있는데요. 이 높낮이 조절 레버는 모든 의자에 있듯이 높낮이를 맞출 수 있고 두꺼운 원통 모양은 틸팅 강도 조절 장치로 등받이의 유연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도 조절 레버는 등받이의 유연함을 on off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의자 사이즈부터 기능까지 정말 입맛대로 조절해서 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죠. 저도 다양한 의자를 많이 써봤지만 정말 쓰는 사람을 생각해서 설계하고 단점을 모두 보완한 완성형 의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이밍 의자나 장시간 편하게 작업할 의자를 찾는다면 이 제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